안녕하세요. 캘리C 음악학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학원 입구고요. 여기는 아이들 작년에 콩쿠르에 나가서 입상했던 수상 실적이 붙어 있네요. 학원 수업 중에는 상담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문자로 먼저 예약을 받고 이렇게 있고요. 자, 들어가 볼까요? 학원 입구입니다. 자, 여기가 입구고요. 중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중문을 한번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는 피아노뿐만 아니라 바이올린도 하고 있는데 1대1 개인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요. 살짝 한번 볼까요? 네, 저희 캘리C 음악학원 기초 프로그램에서는 알프레드 프리미어 피아노 코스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교재는 물론 교재 구성은 다양하지만 저희는 레슨 교재와 연주곡집을 코어 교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교재의 맨 첫 번째 코스에서는 5선이 나오지 않고 이렇게 건반에서 올라가기, 내려가기 뭐 이런 식으로 소개가 되고 있고요. 두 번째 급수에서는 이렇게 5선이 본격적으로 나오면서 여러 가지 음악 개념과 테크닉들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코스인 2급 상 교재에서는 저희가 소나티나를 같이 병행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교본이죠. 저희 이제 중급 과정에서는 물론 소나티나를 사용하고는 있지만 이렇게 많은 저희가 악보 아카이브가 이렇게 있습니다. 레벨별로 이렇게 분류되어 있는 곡들은 이렇게 교수법의 원칙에 따라서 철저하게 레벨별로, 스타일별로 아이들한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희 캘리C 프로그램 중에 가장 중요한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듀엣 연주예요. 아이들이 피아노는 독주악기다 보니까 혼자 연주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이렇게 4hands나 6hands, 8hands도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이들 이론, 기초 과정에서 이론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데 지금 1학년, 2학년 아이의 이론을 보면 이 아이는 1학년입니다. 지금 1학년 중후반 과정을 끝냈고 지금 장조와 단조를 알고 배우고 있습니다. 1학년이지만 아주 잘했네요. 표의 음가도 아이들이 이제 점음표까지는 알지만 겹점이 붙으면 이 음가를 정확하게 모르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노트에서 복습을 하게 됩니다. 저는 노래 부르기를 굉장히 강조하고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 캘리C 음악학원에서는 이렇게 처음부터 노래 부르기 특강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건 이제 영어로 되어 있는 영어 뮤지컬 곡을 뽑아서 아이들과 배워봤었죠. 저희 캘리C 음악학원에서 올해 추진하고 있는 하나의 프로젝트는 중급 이상 아이들이 바흐의 인벤션을 배워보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